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베를린 이틀차입니다. 어제 <laughs> 그렇게 독일식 케밥이랑 맥주 먹고 잘 잤고요. 이제 일어나서 아침부터 먹으려고 그러는데 독일에서는 아침에 그 프레첼이랑 커피를 마시면서 시작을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근처에 베이커리를 하나 찾아놔가지고 거기 가서 일단 프리첼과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는 좋습니다. 금요일이라 그런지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보이긴 하네요, 확실히. 이 집입니다. 제가 찾은 빵집. 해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여기 치즈 프리첼, 버터가 들어간 프리첼, 그 다음에 이제 카페까지, 카페나 커피까지.
부추가 들어간 것 같아.
그리고 부추가 들어간 것 같아, 진짜. 근데 맛있어 보인다, 프리첼. 자, 잘 먹겠습니다, 아침. 자, 한번 먹어봅시다. 프리첼, 치즈 프리첼. 오, 이렇게 맛있어 보이네. 치즈가 들어가면 더 맛있어, 고소해가지고.
그냥 약간 베이글 맛이야, 오히려.
아, 맞아. 뭔가 치즈 베이글 느낌? 뭔가. 괜찮나? 그거 무슨 맛이야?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다고?
일단 초록색이 무슨 맛인지.
그 잘 모르겠는 맛이 프리첼이다. 이번엔 이 프리첼 한번 먹어볼게요. 뭔 맛인지 모르겠는 프리첼.
부추 같은데 향이 거의 안 나.
부추 같은 게 있는 건 느껴지긴 하네.
응, 아 근데 그 향이 안 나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내가 먹은 치즈 프리첼이 치즈 향이 세거든? 그래서 그런지 더 뭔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 그래?
이 안에 뭐 버터 발려있잖아. 이것도 잘 안 느껴져. 프리첼은 확실히 단 이런 느낌보다는 고소하고 막 짭짤한 느낌이 좋네.
원래 짭조름하죠?
그래서 좋다. 그래서 저희 다음 목적지 어디예요?
밑에 지구에.
밑대지구? 밑대지구 뭔데?
몰라.
모른다고?
일단 그냥
난 너만 믿고 베를린 왔는데 모르는 건 뭐야?
쇼핑, 뭐 둘러보기, 옷 파는데.
아, 빈티지 샵 이런 거 맞는데?
근데 빈티지 샵을 찾기 어려워가지고 그냥 돌아다녀 봐야 될 것 같아, 빈티지 샵을.
어쨌든 그냥 베를린에서 핫한 지구?
그렇대요.
오케이. 그럼 일단 이거 먹고 바로 밑에 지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도 야무지게 먹었으니 이제 밑에 지구라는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좋으니까 딱 좋네요, 돌아다니기. 오, 이번엔 지하철 타고 갑니다. 지하철은 또 처음 타보네.
오, 귀여워. 뭔가 지하철도. 오, 역시 독일은 선진국이긴 하네요. 지하철에서 핸드폰이랑 데이터가 아주 잘 터집니다. 오, 이쪽 지역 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네. 어제는 사람들이 너무 없어서 음침해 보였는데 도시가 오늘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되게 활기차 보입니다. 이렇게 길 중간에 트램들도 돌아다니고 뭐 사람들 엄청 많네. 광장 같은 데인가? 아, 근데 베를린은 진짜 어디를 돌아다니든지 이렇게 그래피티가 엄청 많아요, 진짜. 저기 보니까 여기 욕도 하나 써있네. Fuck Putin.
푸틴.
<laughs> 여기에도 써있네. <laughs> 어쨌든 여기가 이제 미테지구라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베를린에서 핫한 곳이래요. 막 유명 브랜드들도 많고 막 이래서 쇼핑하기도 좋은 거리고, 그다음에 막 그래피티나 뭐 빈티지 이런 샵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그런 거 되게 좋아해서 일단 여기 좀 구경 좀 해보려고요.
독일의 아디다스 한번 가.
뭐라고?
독일의 아디다스를 한번 가볼까요?
아, 그치. 아디다스는 또 독일 거지. 근데 아디다스 매장 멋있게 생기긴 했네. 아, 근데 베를린 진짜 거리가 진짜 느낌 있다. 베를린이 또 예술가들의 도시라고 유명하더라고요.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한 도시지.
하고 있네. 뭐야, 강아지 개 귀엽네. 문지기야? <laughs> 오, 딱 비켜주네. 빨간불에 하트. 아, 그래. 베를린이 이 신호등에 이 초록색이 이게 되게 귀여워가지고 유명하다더라고요. 여기 남자가 걸어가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저 초록색 저 불빛에 있는 남자 저 캐릭터를 그 기념품으로도 많이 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뭐 신호등도 저렇고 진짜 길거리 지나다닐 때마다 그래피티 다 있고 모든 뭐 전봇대나 이런 데도 뭔가 다 뭔가 그려져 있고 이래서 예술가들의 도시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베를린이. 그래서 그런 감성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그냥 거리만 걸으셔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뭔가 다 이뻐. 이번에는 그 베를린에 엄청 유명한 커피숍이 있대요. 보난자 커피라고. 이번에 서울에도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군자에. 근데 이 커피숍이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선정한 죽기 전에 가봐야 될 카페라고 선정이 됐었대요. 그래서 가서 한번 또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보난자 커피. 생각보다 가게 규모는 되게 소박하네. 오, 되게 분위기 좋다. 근데 너무 조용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오, 저희가 필터라는 커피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신기하다. 이렇게 나오는 것도 처음 보네. 이건 그냥 물 같고. 이렇게 위에 컵을 빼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따라서 먹는 거네.
조금씩 조금씩 따라 먹는 거 같네.
조금씩 따라 먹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따라 너 이러면 어떻게 잡게 이거 뜨거워서.
아, 한국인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아이스 라떼.
그러네.
오, 맛있다. 뜨거워서 잡질 못하네. 괜찮?
못 마실 것 같은데.
더러 더러 그러면 다시.
다시 덜면 추잡해져. 다시 덜면 추잡해져.
야, 그래도 가오보다는 실용성이지.
아니야, 무조건 가오가 중요.
가오가 중요해?
베를린 가오 잡으러 베를린까지 왔는데.
하긴 베를린은 좀 가오인 것 같긴 해, 동네가. 나처럼 이렇게 아이스 라떼 시켰어야지.
스타벅스가 제일 맛있습니다.
개맛있는데 이거.
아, 그래?
응.
근데 부드러워 보인다 엄청. 좀 이따 먹어. 내가 맡아봐 먹어봐.
오, 맛있어. 이거 서울에도 들어갔대요. 베를린 오시면 여기 보난자 커피도 한번 오셔서 커피 한 잔 때려 보십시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 이거 뜨거워서 못 마시겠어.
이거 어떡하라고.
다시 넣어줘.
<laughs> 이 새끼 진짜 개민폐네. 오이씨. 적당히?
마실 수 있게.
저 어때 맛이? 아메리카노 느낌?
아니, 내가 산미 있는 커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시다.
아, 산미가 세구나. 그냥 산미가 세다?
강력하다.
야, 내 라떼 먹어봐. 라떼 개 부드러워. 맛있지? 라떼. 나도 이거 한번 마셔보자.
굉장히 시큼합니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시큼해?
시큼하지?
와, 시큼한 맛이 되게 센데? 산미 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느낌. 아, 제 친구 자신있게 필터 시켜놓고 산미가 <laughs> 너무 심해서 먹지도 못했어요.
다 갖다 버렸어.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나머지 짬 처리했습니다. 와, 근데 산미가 진짜 역대급으로 세네 저기. 독일 사람들이 시큼한 맛을 좋아한다고?
그렇다는 얘기가 있대.
결국 제 친구 코스 들려가지고 이 40만원짜리 가죽 바지 샀습니다. <laughs> 마, 기분 좋나? <laughs> 이쁘긴 해.
Also dann kam sie irgendwie auf einmal nach Göttingen. 또 워낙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laughs> 똥 싸고 있네. 그래서 여기 계속 돌아다녔는데 저도 아까 파타고니아에서 굉장히 괜찮은 가방을 하나 찾았거든요. 한 15만원 정도 하는? 아, 20만원? 20만원 정도 하는? 근데 제가 영국 오기 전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14,000원짜리 가방을 사가지고 지금까지 한 4년 정도 썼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또 지퍼도 좀 마탱이 가고 이래서 여기 온 김에 가방을 한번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파타고니아 가서 가방 하나 새로 살라고요. 아까 여기 파타고니아에서 그 가방을 봤거든요. 바로 구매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거든요. 와, 이 가방 진짜 용량 진짜 크고 뭔가 마음에 들어요. 이 재질이 방수포 같은 이 재질. 여기다가 노트북 이런 거 딱 담아서 다니면 딱일 것 같습니다. 여행 다닐 때도 최고일 것 같아. 여기 제가 새로 산 가방입니다. 완전 이뻐. 4년 동안 14,000원짜리 열심히 잘 썼으니 이제 또 한 최소 5년 이상 이 가방으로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진우씨, 배고파요.
빨리 찾아보세요. 커리 부어스트 집을.
커리 부어스트 같은 거 하나 딱 간단하게 먹으면 딱인데 빨리 찾아보세요. 배고파요 저.
저도요.
배고프세요?
네.
우리 뭐 좀 먹어야 돼. 너무 많이 걸어다녔어 진짜. 아 근데 뭐 파는 건지 안 파는 건지 모르겠네.
가방 사서 기분 좋더니 기가 확 배고파서 기분이 확 상했네 상태.
가방 사서 기분 좋지만 활동을 많이 해서 배가 고픕니다. 아이씨, 어디야? 독일에 또 커리 부어스트라고 그 소시지에다가 커리 이렇게 좀 부어주는, 그래서 커리 부어스트인가? 어쨌든 <laughs>
아, 개열받아. 진짜 개열받아.
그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거 먹고 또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파는 가게가 안 보이네. 또 안 먹고 싶을 땐 그렇게 많이 보이더라.
1 hour later.
결국은 커리 부어스트 집도 못 찾고 이제 해는 져가고 배는 고프고 이래서 그냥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어제 먹으려 했던 그 독일식 족발인 슈바인스학세를 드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처에 슈바인스학세 파는 집 하나 있어서 일단 거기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하늘 진짜 이쁘다. 근데 진짜 걷기 좋아요 베를린. 다 거리들이 이렇게 이뻐가지고. 그래도 날씨도 딱 좋네 오늘. 아 근데 아까 그 아침에 그 빵 쪼가리랑 커피 하나만 먹고 계속 돌아다녀서 배고파 죽겠어요. 급하게 찾은 곳입니다. 슈바인스학세 파는 가게. 여기서 한번 슈바인스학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양초도 켜주고잉. 가게 분위기는 일단 합격. 가격이나 한번 볼까? 아니 슈바인스학세 찾고 싶은데 다 독일어로 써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 근데 여기 보니까 슈바인스학세 이름이 비슷한 게 여기 하나 있긴 하거든요. 이거 슈바인스니첼 써있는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그래서 저희가 시킨 건 슈바인학세를 시켰고 일단, 그리고 파스타 하나로 이제 좀 배 좀 채울 거, 그다음에 펜네 아라비아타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제 비프 슈니첼, 그거 살짝 어제 그 눅눅한 돈가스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어제는 돼지고기로 된 거였으니까 오늘은 이제 소고기로 된 그 돈가스 같은 걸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역 맥주 두 그냥 인당 하나씩. 오, 기대됩니다. 아 근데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완전 로컬이야. 오, 맥주 나왔다. Danke.
식전빵이네. 여기가 좀 이제 베를린 그 센터 쪽이 아니라 좀 외곽이라서 진짜 로컬 손님들만 있는 느낌이에요. 관광객 같은 분들 한 번도 안 보이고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느낌은 일단. 아, 일단 배고프니까 식전빵 일단 조져보자. 여기 무슨 garlic dipping 소스 같은 게 있네요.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오. 되게 질겨. Garlic dipping 같은 거 같네. 맛있는데? 야, 이게 독일의 밀맥주구만. 오, 맛있어. 아, 근데 독일이 진짜 맥주가 진짜 싸가지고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독일 오면은 진짜 맥주로 뱃살 다 만들고 갈 수 있어요, 진짜. 오. 일단 식전빵이랑 이 조합이 아주 괜찮습니다. 짠 한번?
빵 어때?
빵 괜찮아. 이거 찍어 먹어봐. 짠. 오, 일단은 양 부족할까봐 시켰던 아라비아타 펜네 파스타랑 그 소고기 슈니첼 나왔습니다. 오, 어제 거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는데? 하긴 가격이 2배 이상 차이 나네. 자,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슈바인스학세. 오, 이게 바로 그 슈바인스학세구만. 이야, 드디어 우리의 저녁이 왔구만. 와, 슈바인스학세 비주얼 죽이네 이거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자르니까 진짜 완전 족발 느낌이에요. 자를 때도. 오, 개맛있겠는데? 한번 먹어야겠다. 엄청 바삭바삭하네 껍데기가. 진짜 족발인데? 와, 맛있다. 한번 소고기 슈니첼 한번. 아, 뭐 소스가 있네. 이게 소고기 슈니첼. 이렇게 소스를 한번 찍어가지고. 어제 거보다 훨씬 맛있다.
그렇겠네.
확실히 돼지고기보다 좀 더 부드럽네. 이 식당 좋은데? 슈바인스학세 내 기대 이상이다. 껍데기가 엄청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해. 아, 행복하다, 씨. 드디어 좀 제대로 된 밥을 먹는다. 이 집 진짜 좋은 게 다 독일 사람들밖에 없어.
근데 내가 여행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
뭐?
한국인들이 많은 데는 입맛에 맞아.
아, 그치, 그치. 아무래도 한국인들은 유명한 데는 우리한테도 입맛 맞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정도면 훌륭한데?
음.
독일은 진짜 이렇게 통감자를 갖다 줘요. 무슨 우리나라 휴게소에서 통감자 팔듯이. 무슨 강원도야 거의. 영국은 그래도 감자를 튀겨서라도 주거든요. 감자튀김으로. 근데 여기는 그냥 진짜 그 통감자 찐 거.
근데 엄청 부드럽네. 그냥 이 식당이 좀 잘하네. 아, 진짜 정말로 만족스러운 저녁이었고요. 그리고 웨이터분 서비스도 너무 좋아서 제가 돈도 없지만 팁을 10유로나 주고 왔습니다. 예, 그만큼 진짜 만족한 저녁 식사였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베를린 시내라 해야 되나? 시내도 좀 돌아다니고 좀 힙한 거리도 돌아다니고 쇼핑도 하고 막 뭐 카페도 가보고 그랬는데 베를린이 생각보다 할 게 많네요. 그리고 일단 뭐 거리들이나 이런 것도 다 이쁘고 좀 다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행 이렇게 오기 괜찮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를린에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오늘 이제 쉬고 내일 영국 다시 돌아가서 남은 학기 마무리 잘 해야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상바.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